서울을 벗어난 고속도로 위로 늦가을 햇살이 미끄러졌다. 지은은 뒷좌석에 앉아 하윤의 머리 위로 담요를 덮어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도로 옆으로 펼쳐진 논과 밭은 이미 추수가 끝난 뒤였고 허수아비가 바람에 흔들렸다. 그 모습이 마치 손을 흔드는 듯해 마음 한켠이 묘하게 긴장됐다. 민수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이번엔 하루만 자고 오자. 엄마가 그거라도 좋다고 하시더라. 지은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입술을 깨물었다. 하룻밤이라도 자야 하나 그냥 저녁 먹고 올라오면 안 될까? 도시와 다른 시골집 특유의 냄새와 차가운 바닥이 그녀의 마음을 짓눌렀다. 민수가 덧붙였다. 엄마가 새 이불도 사셨대. 작년에 냄새 난다고 했잖아. 지은은 억지로 웃었다. 하지만 웃음 뒤엔 부담감이 남았다. 그래서 더 부담스러워. 잘해주실수록 더 힘들어. 민수는 짧은 한숨을 내쉬었다. 엄마도 기대가 있으신 거야. 그냥 우리 가족처럼 편하게 지내고 싶으신 거지. 그 시각 시골집의 작은 한옥. 순자는 부엌에서 수육을 찌고 새로 산 분홍색 이불을 펴며 혼잣말을 했다. 이번엔 좀 웃으면서 밥 먹고 가면 좋겠는데. 마당에는 고추가 붉게 말라 있었고 닭이 느릿하게 마당을 오갔다. 이웃 김할매가 들어오며 말했다. 순자야, 또 며느리 내려온다더라. 얼굴 좀 폈냐? 순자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얼굴은 폈는데 마음은 모르지. 이번엔 하루라도 자고 갔으면 좋겠어. 작년엔 저녁 먹고 그냥 올라가더라니까. 순자의 눈에는 기대와 외로움이 섞여 있었다. 멀리서 자동차 소리가 들려왔다. 지은과 민수, 하윤이 내리자 순자는 활짝 웃으며 두 팔을 벌렸다. 왔구나. 지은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그러나 눈빛은 어색하게 흔들렸다. 저녁상에는 순자가 직접 담근 장아찌, 된장찌개, 간장게장이 차려졌다. 민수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젓가락을 들었지만 지은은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며 장아찌 한 입을 삼켰다. 순자는 흐뭇하게 말했다. 그럼 집밥은 이래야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맛을 모른다니까. 그 말 속엔 도시 사람이라는 무언의 비판이 담겨 있었고 지은은 그 뜻을 알아차렸다. 속으로 마음이 답답해졌지만 참았다.
밤이 깊자 순자는 작은 방으로 다가와 말했다. 자기 방은 안방 옆 작은 방으로 해놨다. 이불은 좀 덮을 줄 알아야 해. 지은은 마음속으로 망설였다. 민수가 쓰던 방 벽엔 낡은 사진 구들장 냄새. 어머니, 저희는 그냥 근처 숙소에서 잘게요. 하윤이도 낯선 데선 잠을 잘 못 자서요. 순자의 얼굴이 굳었다. 뭐라고? 시댁 와서 자는 게 불편하다 그 말이야? 민수가 급히 중재했지만 순자의 말은 이미 방 안의 공기를 꽉 채웠다. 됐어. 다 들었다. 요즘 사람들은 다 그런가 보지. 시댁이 불편하면 안 오면 되지. 뭐하러 왔노? 지은은 하윤을 안고 방 안으로 들어가 눈물을 삼켰다. 그날 밤 시골집의 고요 속에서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아침이 밝자 순자는 부엌에서 밥을 준비했다. 지은과 하윤, 민수가 식탁에 앉았다. 순자는 환하게 웃었지만 지은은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어머니, 오늘은 저희 근처 숙소에서 하루 자고 가려 해요. 하윤이가 시골집에서는 잠을 잘 못 자서요. 순자의 젓가락이 멈췄다. 그녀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다. 그럼 시댁이 그렇게 불편하단 말이냐? 하룻밤도 못 자겠다는 거야? 지은은 말끝을 흐리며 답했다. 아니에요. 그냥 아이 때문이에요. 순자의 얼굴에 서운함이 번졌다. 결국 내가 불편하단 거잖아. 다음부턴 그냥 오지 마라. 하윤이는 놀라 울음을 터뜨렸고 민수는 난처한 표정으로 아내와 어머니 사이를 오갔다. 지은은 방 한켠에서 하윤의 옷을 정리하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왜 나는 이 집만 오면 이렇게 작아질까? 순자는 부엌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지켜봤다. 자존심과 외로움이 뒤섞인 표정이었다. 그날 오후 집안은 묘하게 고요했다. 새벽 작은 방에 누운 지은은 하윤의 숨소리를 느끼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때 마루에서 낮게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누구지? 그림자가 문틈 사이로 어른거렸다. 도둑이야. 민수야. 지은의 외침에 민수가 뛰쳐나왔다. 검은 옷차림의 남자가 마루를 달아나려 하자 민수는 몸을 날려 붙잡았다.
짧은 몸싸움 끝에 남자는 바닥에 넘어지고 경찰이 도착해 체포되었다. 순자는 놀라면서도 하윤을 꼭 안았다. 괜찮다, 하윤아. 아무 일 없단다. 민수와 지은은 서로를 바라보며 안도했다. 그 순간 순자의 얼굴에는 서운함 대신 따뜻한 미소가 피어났다. 하윤이가 두 팔을 벌려 말했다. 이제 무서운 사람 안 와요. 우리 가족이 지켜줄 거예요. 그날 점심 지은은 순자 곁에서 감자를 깎으며 조심스레 말했다. 어머니, 다음 명절엔 하룻밤 더 자고 갈게요. 순자는 살짝 웃으며 답했다. 그래, 그 말만으로도 든든하다. 바람이 부드럽게 창을 스치고 햇살이 부엌 바닥에 내려앉았다. 사건으로 흩어진 마음이 다시 모여 집안에는 따뜻한 웃음과 온기가 흐르기 시작했다.